안녕하세요. 청송읍에서 하고 있는 사과밭에 돈돈입니다.
음. 네. 자, 여기 향토 음식 지킴이 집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무슨 의미예요?
이게 청송군에서 우리 음식점 요식업 이 음식을 교육시키는 여기 단체인데 제가 이거 한 지 한 10년 조금 더 됐어요.
음. 네. 음. 네네네.
그래서 매 해마다 이제 좋은 음식을 이제 맛보려고 교육도 해주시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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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시군요. 예. 저 위에 보니까 대상도 수상하셨네요. 네.
저 몇 년 전에 경북식품박람회에서 대상 받았어요.
네네. 예. 아, 거기 가서 무슨 메뉴로?
예. 오리고기로. 예, 예.
오리고기로? 와, 그래서 그리고 여기 찾아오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읍내, 예, 읍에서, 예, 예, 예,
청송읍에서 이제 IC 나와서 이 청송 관광호텔 바로 앞인데 일단 맛깔난 음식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제가 먹어보니까 반찬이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음식 경력 몇 년 되셨어요?
한 20년 가까이 됩니다.
20년 가까이.
네네.
이 사과밭에 돈돈이라고 하신 이유가 뭐예요?
청송이 아무래도 사과가 많이 나니까 청송을 알리는 의미로 돼지고기를 주 메뉴로 하는 가게입니다.
예, 예, 예. 의미에서, 예, 예, 네. 아, 그래서 사과밭에 돈돈.
네네.
네.
네.
자, 많이 놀러 오세요. 사투리를 한번 해주세요.
많이 놀러 있어.
<laughs> 네.